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곳은 강동구 쪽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강동구 쪽에서 제 이제 또 상담을 주신 분께서 적당한 상가를 하나 찾아와라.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쪽 한번 강동구 쪽에 한번 나와봤고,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강동구 그 구분다리역, 예, 그쪽 상권을 해가지고선 지금 이쪽 빌라단지 또는 저쪽 대리변 쪽으로 해서 한번 상권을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한번 같이 저랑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예. 저도 여기는 처음 와봤는데, 뭐 이렇게 새로 지어진 이게 뭔지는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가 미리 갔다 와서 보니까 무슨 임대주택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그렇게 뭐 많이 이렇게 건물이 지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예. 상대적으로 건물이 거의 다 좀 노후화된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있네요. 예, 저 뒤쪽으로는 좀 아파트 단지들이 이제 조금 작은 단지 위주로, 예, 좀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다세대 주택 또는 다가구 연립주택 위주로 좀 이렇게 이쪽 상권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역 반대 방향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이 역 아래쪽으로는 이제 구분다리 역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거단지예요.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예, 주거단지이고 일부 쪽은 이제 상가들이, 이제 근린 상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이네요. 이쪽은 제가 보니까, 예, 삼익 아파트 단지이고, 예, 한 아파트들도 한 20, 30년 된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네. 네, 다시 내려갔던 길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좀 빌라 단지들이 이제 좀 있는 곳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쪽은 상가들이 조금 많이, 예, 있습니다. 위층은 가정집들이고 1층은 상가인 전형적인 근린 상가를 보여주고 있고, 아, 여기가 아파트 입구인가 보네요. 네, 아파트 입구. 그죠? 삼익파크 아파트. 삼익파크 아파트가 있고, 네, 부동산이 있고, 뭐 요식업들 좀 있고, 아, 여기가 아파트 입구이고, 아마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마 구분다리역 아래로 내려가는 그 길인 것 같습니다. 예. 유동인구들이 확실히 많이 있네요. 예, 저 위쪽보다, 예, 훨씬 많은 인구들이 지금 낮이고 되게 한산할 때인데도, 예, 예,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고 계시네요. 네네네.
네, 제가 아까 그 아파트에서부터 이 아래쪽 골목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봐야 되겠지만 제 현장에서의 느낌상 주상권은 좀 여기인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좀 이런 식당들도 많이 차려져 있고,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유동인구 양도 제가 한 5분, 10분 서 있었는데, 확실히 달라요. 예. 확실히 좀 다르고, 좀 더 많은 분석들이 필요하겠지만은 좀 혼재되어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조금 혼재되어 있다는 게 이제 연령대별로 20대에서부터 60대까지 다양하게 좀 있고, 요러한 음식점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는, 그리고 아파트도 끼고 있고 거주 공간도 같이 끼고 있는데 요렇게 아파트하고 같이 있다라는 요런 상권에서는 잘 되는 업종들이 딱 정해져 있죠. <laughs> 그 업종은, 이런 데서 딱 하면은 성공한 업종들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저한테 또 이렇게 의뢰를 좀 주신 거고, 여기 상가, 새 상가가 하나 있네요. 예. 지어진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그쵸, 예. 그래서 이거, 예, 지어진 지 별로 안 된 상가가 보이고, 이쪽은 그냥 완전 이제 주택단지, 주택가이고, 진짜 확실히 이쪽이 많이 있네요. 예. 이 코너 자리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 찍었습니다. 예. 바로 찾았네요. 느낌이 딱 임대 조건만 제대로 좀 맞으면은, 네, 임대 조건만 해서 잘 맞으면 요 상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이 권리금 자체가 통상적으로 2천에서 3천 정도가 좀 권리금이 붙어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 만약에 여기가 그런 권리금 없이 임대료 200만 원 이하로만 좀 맞춰진다고 하면은 여기에 제가 그 의뢰를 해주셨던 그 업종을 하는 거에 딱인 것 같습니다. 상가. 바로 찾았네요, 오늘. 발품 별로 팔지도 않고, 예, 상가는 바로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저 상가 제가 한번 조금 더 확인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 예, 좀 더 제가 좀 내려가 볼게요.
이제 역하고의 좀 거리라던가 또는 역하고의 사람들이 도보로서의 어떤 부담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좀 한번 보고, 이게 과연 진짜로 이게 도면으로 보는 거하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걸어가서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거하고 진짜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 네. 확실히 아파트, 빌라, 주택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 슬슬 큰 대로변이 나오고 있네요. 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이제 굽은다리역 4번 출구가 바로 보이고, 이 맞은편이 이제 홈플러스. 예, 홈플러스이네요. 예. 홈플러스. 그쵸? 예, 이제 조금 이제 상권이 들어옵니다. 이제 좀 걸어갔더니 이쪽 대로변 자체는 오히려 더 장사가 안 될 것 같아요. 예, 주차 공간도 어렵고 이런 대로변이라고 해서 눈에는 잘 띄지만은 이런 데가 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예. 역하고 가까이 있고 그 안쪽에는 주택단지. 이러면 딱 업종은 딱 정해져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봤었던 그 상권에서의 상가들 임대 조건이 딱 맞는 게 있으면은 제가 그걸로 해가지고서 같이 또 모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났네요. 제가 한 3, 4시간 걸을 걸로 생각하고서 운동화도 신고 오고 했는데 <laughs> 네, 일단 제가 저 임대 물건들 한번 추가적으로 확인하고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발품, 네, 상가 상권 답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 또 다음에 같이 다른 재미있는 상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